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동입니다. 미스터트롯 탑식스 임영웅과 김희재를 제외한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등 네 명이 새로운 방송을 선보입니다. 이들은 오는 이십오일 오후 여덟 시 첫 방송을 시작으로 모두 네 차례에 걸쳐 네이버 나우 트롯 스페셜 인연에 전격 출연합니다. 그래서 팬들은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 등에서가 아니라 네이버를 통해 이들을 만나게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트롯 스페셜 인연은 미스터트롯 사인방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가 매주 두 명씩 번갈아 출연하게 됩니다. 트롯 스페셜 인연은 팬들과 소통하는 신개념 트로트 라이브 쇼로 선보이는 것입니다. 트롯 스페셜 인연 출연진들은 매주 팬들을 위한 라이브 무대를 공개하게 됩니다. 이어 각자의 음악과 뮤직비디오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 등을 주제로 토크를 나누며 시청자들과 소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들 네 명의 방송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특히 이번 방송에서는 미스터트롯 경연 이후 함께 활동하며 형제 같은 인연으로 거듭난 이들이 서로에 대한 진솔한 이야기를 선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궁금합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으신가요? 오는 이십오일 첫 방송에는 이찬원과 장민호가 출연합니다. 특히 이찬원 이날 오후 여섯 시에 발매하는 신곡 편의점의 라이브 무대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팬들의 관심도 커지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편의점은 이찬원이 일 년 삼 개월 만에 공개하는 곡입니다. 경쾌한 리듬과 담백하고 깔끔한 정통 트로트 사운드가 돋보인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편 트롯 스페셜 인연은 이십오일 첫 방송을 시작으로 오는 구월 십오일까지 매주 수요일 오후 여덟 시 네이버 나우를 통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저희 방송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